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우리 또 이렇게 주님 안에서 복된 만남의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우리 모였습니다. 함께 성도의 교제하실까요? 인사하시죠. 참 잘 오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고 좌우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 번만 더 우리 진심을 담아 축복하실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하고 인사하시죠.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어, 성도 여러분, 제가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속으로 내가 여기에서 몇 가지가 해당되는지 한번 꼽아보세요. 이렇게 속으로 이제 손으로 어, 이거 나한테 해당돼. 요거는 나한테 에, 상관없는 거야. 어, 이거는 나한테 해당되는 것 같아. 다섯 가지를 질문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못 받고 있다. 첫 번째예요. 요즘 나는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못 받고 있다. 속으로 꼽으세요. 나한테 몇 개가 해당되는지. 두 번째, 요즘 정치적, 사회적 돌아가는 모습에 환멸을 느낀다. 요즘 우리나라의 정치와 사회에 돌아가는 모습에 환멸을 느낀다. 세 번째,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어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이 있다. 네 번째, 신앙생활의 암흑기, 침체기가 길어지고 있다. 신앙생활의 슬럼프가 길어지고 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나에게는 상황과 현실이 먼저이지 신앙이 최우선은 아니다. 다섯 번째, 나에게는 상황과 현실이 먼저지 신앙은 최우선이 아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은 몇 개나 해당되세요? 여러분이 혹시 세 개 이상 해당된다 한다면 오늘 말씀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말씀이에요. 왜일까요? 세례 요한 당시 사람들도 그랬거든요. 정치적 혼란과 신앙은 박제화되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 들으나 진리의 말씀, 주의 음성이 들리지 않았거든요. 답답한 그들이 기다렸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어디에서요? 광야에서요. 신비하게도 신기하게도 율법을 평생 연구하고 화려한 성전에서 말하는 그곳에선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았고 아무것도 없고 바람만 불며 삭막한 광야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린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신앙의 침체기, 정치적 환멸을 느끼고 말씀의 길을 잃어버린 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서 나갔던 것이 광야였습니다. 그 나갔던 사람들이 말씀을 들었죠. 그리고 그 말씀에 녹아져 기꺼이 물속에 잠겼던 세례를 받았어요. 우리가 읽은 본문은 그런 배경을 두고 있습니다.
수많이 몰려오는 사람들, 말씀을 갈망했던 사람들, 그들에게 들렸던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이었을까요? 왕이 오신다, 구원자가 오신다, 정의의 왕, 하나님의 어린 양이 오신다, 그의 길을 예비하라, 회개하고 돌이켜라. 그 음성을 들었어요. 그리고 기꺼이 죄를 자복하고 그 차가운 물속에 자신을 잠궜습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에 나왔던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나왔던 예루살렘에 유대 지방에 있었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갈망했던 거예요. 광야로 간 사람들, 광야로 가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광야는 무엇이었을까요? 사막과는 좀 달라요. 사막은 모래만 있고 모래 언덕만 있지만 광야는 척박하게 바위와 매우 거친 돌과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런 거친 땅입니다. 하나님은 광야에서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 주셨고 다듬으셨고 복되게 주님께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누구를요? 모세를. 광야에 있으면서 모세는 그가 젊었을 때 왕자로 있었던 혈기와 그의 힘이 다 빠져버렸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떨기나무의 하나님을 만나죠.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가장 깊은 영성으로 하나님의 사람을 만드는 곳이 광야였습니다. 누구를요? 다윗을요. 다윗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화려했고 하나님을 깊이 사랑하고 가까웠던 시절은 왕이 되었던 시절이 아니에요. 절박하게 아무것도 없이 짐승처럼 살며 쫓겨다녔던 광야에서 다윗은 가장 깊은 영성을, 위대한 꿈을 꾸기 시작하지요. 그곳이 광야였어요. 하나님을 만난 신실한 사도, 이방의 그릇 사도 바울이 어디에서 그가 신학을 정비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전히 다른 길을 걷기 시작하죠. 다메섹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을 만나고 나서 아라비아 사막에서 삼 년 동안 그는 그가 배웠던 율법과 복음의 신학에 대해서 정리를 합니다. 광야는 그런 곳이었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광야가 아닌 곳이 그러면 있는가? 예, 너무 많아서 우리에게는 그래서 문제입니다. 광야가 아닌 곳이 어디죠? 풍요로운 곳, 화려한 곳, 넉넉한 곳, 무사안일한 곳, 편안한 곳. 그것이 주님과 멀어지게 하고 믿음의 길을 잃어버리게 하는 곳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광야로 가야 돼요. 광야로 가야 돼요.
광야로 간 사람들, 광야의 길을 자처해 나갔던 사람들은 주님과 만남을 확인했고 주님의 은혜로 산다는 것을 배웠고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주님의 음성이 안 들린다면, 주님이 내 삶의 만족이 아니라면 우리는 빨리 광야로 가셔야 돼요. 이제 화려함과 편안함과 무사한 일을 버리고 광야를 찾아가셔야 합니다. 중세시대에 사람들이 했던 일 중에 하나가 광야를 찾아가는 일이었습니다. 우리는 중세시대 하면 암흑기 시대, 면죄부를 파는 시대로만 이해하는데 전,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중세는요, 초대교회 이후에 감독이라고 있죠. 초대교회에 사도들이 있고 사도들이 죽고 나서 속사도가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교회에 감독이 세워졌어요. 감독에서부터 교황까지, 종교개혁까지를 중세로 잡아요. 대략 천년을 잡아요. 그 천년의 기간 동안 면죄부를 팔고 종교가 암흑기에 있었던 것은 고작 백여 년밖에 안 돼요. 나머지 팔구백 년은 신학을 정비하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애썼고 성자들이 나타난 때였어요. 중세가 그런 때였어요. 그런데 초기 기독교 신앙은 가진 것이 없었죠. 가난했고 이단 취급받아서 박해를 받았습니다. 매우 힘들었어요. 그런데 들불처럼 성령의 역사심 안에서 기독교는 번져갔습니다. 그리고 나서 기독교가 공인되고 나서 귀족들, 힘 있는 사람들, 부자가 함께 교회 다니기 시작했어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교회가 이제 초기에 초대교회만큼 가난하지 않아요. 권력이 있어요. 힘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교회는 세상에 물들기 시작했어요. 성도들만요? 아니요. 치명적인 것은 감독이, 지도자가, 영적 리더가 이래서는 안 되겠다 자각해서 그래서 일어난 운동이 수도원 운동이었어요. 영성을 회복해야 한다. 세상의 묵은 때를 벗어버려야 한다. 세상에 물든 죄악을 이제 깨끗하게 해야 한다. 그래서 일부러 광야로, 사막으로, 수도원으로 일부러 갔던 거예요. 우리가 지금 기도원에, 수도원에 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영성을 회복하자 하는 운동은 바로 이 수도원 정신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사실 왜 거기로 갔죠? 화려하고 넉넉하고 부유한 것을 떠나서 교권주의에, 편안함에, 유복함에 물들었더니 하나님의 음성이 안 들리는 거예요. 세상에 물들은 거예요. 그것을 자각했던 겁니다. 그래서 광야로 간 거예요. 사막으로 간 거예요. 그것이 사막의 영성가들, 광야의 영성가들입니다.
한 예를 들겠습니다. 사막의 영성가 중에 하나님의 귀한 성자로 불렸던 논지우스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시나이 사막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있을 때 논지우스를 찾아왔다고 한 여인이, 유방 종양에 걸린 여인이 논지우스가 기도하면 모든 걸 낫는다고 듣고 난 논지우스를 찾으러 갑니다 하고 그에게 말하더래요. 논지우스는 자기를 숨기고 물었습니다. 왜 논지우스에게 가는 거예요? 논지우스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자로서 그가 기도하면 모든 사람이 다 병고침을 받았으니 나도 병고침을 받으러 지금 논지우스를 찾으러 이 사막으로 왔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논지우스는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러면서 논지우스가 자기 정체를 숨기고 그 여인에게 말합니다. 사실 논지우스는 성자도 아니고 나쁜 사람입니다. 거짓말하는 사람이요 사기꾼입니다. 그러니 그 사람한테 가면 안 됩니다. 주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장사를 하는 사람이니 절대 그 사람한테 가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그 사람한테 안 가도 당신을 고쳐줄 수 있습니다. 내가 당신을 위해 기도할 테니 하나님이 고쳐줬음을 확신하십시오. 당신이 병을 나은 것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해서 나은 것임을 알면 됩니다 하고 간절히 기도해 줬어요. 과연 그 여인은 병이 나은 거예요. 그러면서 정말 맞다. 논지우스가 사기꾼이고 나쁜 사람인 거 맞다. 논지우스가 아닌 사람도 이렇게 나를 고쳤다 하면서 그 여인은 감사하며 돌아갔어요. 그리고 일평생 논지우스가 나쁜 사람이고 사기꾼이라고 말하면서 죽었어요. 그 후에 논지우스는 그렇게 나쁜 사람, 사기꾼, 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한, 이용한 장사꾼으로 사람들에게 소문이 쫙 퍼졌습니다. 그런데 논지우스는 기뻐했어요. 왜 기뻐했을까요? 내가 드러나기보다 하나님이 치유하시고 고치시는데 하나님이 영광 받기보다 내가 그렇게 드러났으니 나는 얼마든지 백번 만번 사기꾼이 되어도 좋고 거짓말쟁이가 되어도 좋고 장사꾼이 되어도 좋다. 주님만이 영광 받으신다면, 하나님이 나타난다면 나는 그것으로 만족한다. 여러분, 사막의 영성가들은 이런 영성을 갖고 있었어요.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특히나 목회의 단에 서는 저에게는 참으로 치명적인 어려움과 싸우는 제목이 그런 겁니다. 성도들이 말씀의 은혜를 받으면 목사님 은혜를 받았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 너무 좋았어요. 좋죠. 성도들이 은혜 받으면 좋아요. 그러나 자기 도취에 빠지기가 쉬워요. 은혜 안 받은 때는 주님이 말씀 안 한 때입니까? 아니에요. 누구를 들어 쓰시든지 간에 주님은 은혜를 주실 거예요.
주님이 드러나야 돼요. 주님의 말씀이 들려야 돼요. 단에서 말씀을 전할 때마다 성도의 심령, 심령, 심령에 주님이 주시는 음성이 들려야 돼요. 그렇지 않고 목회자가 너무 바빠서 행정의 업무에 바쁘게 산다면 그것은 정말 불행한 일이에요. 목회자도 성도도 불행한 일이에요. 광야로 가야 돼요. 사막의 영성을 회복해야 돼요. 그곳은 고독한 곳입니다. 광야는 어떤 곳인가요? 사람들이 많은 곳이요? 화려한 곳이요? 소음이 있는 곳이요? 아니요. 하나님과 나만이 독대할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이끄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을 광야로 부르셨습니다. 광야는 그런 곳이에요. 주님이 오시니 주님을 만날 준비를 하라 외쳤던 곳이 광야였습니다. 그들이 광야로 가서 무엇을 보려고 갔죠? 마태복음 십일 장 칠 절에서 구 절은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무엇을 하려고 광야로 갔더냐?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갔더냐? 갈대는 다른 곳에서 많다. 더 좋은 경치도 많다. 너희가 화려한 옷을, 부드러운 옷을 입은 자를 보러 갔느냐? 그런 사람들은 유행이 많은 도시나 왕궁에 있다. 그러면 무엇하러 광야로 나갔느냐? 그렇다. 선지자를 통하여 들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러 갔다. 선지자보다 더 크게 더 놀랍게 말씀을 전하는 이가 바로 세례 요한이었다. 주님이 하신 말씀이었어요. 왜 광야로 갔죠? 주님이 뭘 칭찬했죠? 그래요. 주의 음성을 들으러, 주님의 말씀을 들으러 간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광야로 나가야 하는데 어떻게 나가야 할까요? 저는 두 가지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광야로 나가는 영성은 주님과 독대하는 곳입니다. 따라하겠습니까? 따라하겠습니다. 주님과 독대하십시오. 아멘. 삼 절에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가 하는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세상에서도 얼마든지 우리는 광야로 나아갈 수가 있어요. 세상에 얼마나 소음이 많은지 몰라요. 티비, 인터넷, 음악 소리, 사람 소리, 잡음과 소음, 게임과 오락에, 다른 어떤 것에 정신 팔리게 하는, 분주하게 만드는 세상은 그래요. 그런 세상에서 우리는 광야를 만들어야 돼요. 홀로 주님과 만남의 시간, 어두움 가운데 주님을 찾는 시간, 분주함을 버리고 거기에서 주님과 나의 시간을 떼어내는 광야로 가셔야 돼요. 이 광야의 영성이 없다 보니 믿음의 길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컴퓨터 게임에, 고스톱과 화토에, 여기저기 다니면서 기행하고 사람들 만나는 일에, 쇼핑하는 일에, 심심하면 사무실에서 인터넷 보는 일에 우리는 광야를 잃어버렸어요. 여러분, 광야를 찾으셔야 돼요. 주님과 나만의 마주하는 독대의 시간이 있으셔야 돼요. 처음에는 따분할 겁니다. 재미없을 겁니다. 밋밋할 겁니다. 처음만 그래요. 따로 시간을 떼어서 주님과 나와의 단둘이 시간을 가져보십시오. 우리 주님이 놀랍게 여러분의 마음을 매만지시고 말씀하시고 그 광야의 시간이 이루어질 겁니다. 광야는요, 그렇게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는 곳이에요. 주님만으로 살아가는 곳이 광야예요. 분주했던 일들이 많다면 중단할 시간 얼마든지 있어요. 밥은 먹고 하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시간은 떼어내기 나름이에요. 주님과 마주하는 시간, 밋밋하고 재미없고 졸립지만 그런 시간이 우리의 영혼을 살찌게 하고 하나님으로 만족함을 깨닫게 하고 확인하는 시간입니다. 사실은 저에게 있어서 광야는 그런 시간입니다. 목회의 여정에서 첫 임지를 주님은 참 축복해 주셨어요. 섬목회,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없고 갇힌 것만 같은 머나먼 섬에서 기도하며 묵상하며 주님을 바라봤던 섬목회, 저에게는 그게 광야였어요. 지금도 그리워요. 광야가. 너무너무 바쁘고 분주하고 일이 많으면 정신을 못 차려요. 광야를 떼어내야 돼요. 광야로 나가야 돼요. 주님과 독대해야 돼요. 성도 여러분, 주님은 여러분이 독대하며 나오는 광야에서 기다리고 계세요. 예수님이 오시는 강림절, 주님이 우리에게 오시는 절기, 성육신의 은혜를 아는 절기입니다. 오신 주님을 기뻐하고 앞으로 오실 주님을 맞이하는 그 영성의 태도의 자리는 주님과 독대에서 시작돼요. 잠언 팔 장 십칠 절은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아멘. 주님은 주님을 찾지 않는 자에게도 은혜를 베푸세요. 주님을 찾지 않는 자들에게도 마음문 두드리시고 찾아오세요. 그러나 주님의 은혜를 직접 체험하고 깨닫고 확인하는 것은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사랑은 상, 상호교통입니다. 그들이 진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주님을 간절히 찾고 열망하는 자들이 주님이 내 곁에 매우 가까이 계시며 은혜 베푸신 분인 것을 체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는다 했습니다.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 하셨어요.
주님과 독대하는 시간, 여러분 이번 주에는 한번 그 시간을 마련해 보시지요. 아무리 바빠도, 아무리 분주해도, 하고 싶은 일 많아도, 해왔던 대로 습관대로 산다 할지라도 그 시간 떼어내는 것이 아주 중요해요. 우리 주님이 사랑하시는 성도들에게 광야의 시간이 있어서 주님과 독대하고 마주하는 축복의 은혜의 시간들이 다 여러분의 심령에 자리 잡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끝으로 두 번째는요, 주님의 은혜로 삶을 확인하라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사는 것을 확인하라. 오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오 절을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이 다 나아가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라. 아멘. 자복하고 기꺼이 내 죄를 고백하며 물속에 들어가는 침례를 받았던 사람들, 그들이 주님을 만날 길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것은 첫 시작은 바로 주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었고, 그의 첫 발걸음은 돌이킴 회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공감하며 그렇습니다 주님, 저는 그런 인생입니다. 저는 주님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라고 공감하는 마음, 내 죄를 인정하는 시인하는 마음 말입니다. 거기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철저히 배운 게 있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그와 함께했던 사람들이 철저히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은혜 없이는 우리는 한순간도 살 수 없는 사람들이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랬죠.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광야, 물이 없는 광야, 그래서 어떻게 생존해요? 하나님이 매일매일 양식을 내려주셨고 목마른 그들에게 바위를 쪼개서라도 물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타 죽지 않도록 주님이 늘 그늘을 되어 주셨죠. 밤에는 그 삭막하고 어둡고 차가운 그곳에 조명과 따뜻한 불이 되셨어요. 구름 기둥, 불 기둥의 은혜입니다. 그들은 매일매일 그걸 확인했어요. 하나님 없이는 우리 살 수 없구나. 다윗과 함께했던 사람들요, 누가 먹을 것을 줘요? 그 광야에서 다윗만 믿고 함께했던 사람이 대략 육백이었습니다. 하루하루 한 끼 먹기도 힘들었을 거예요. 그러나 그들이 사울에게 잡혀서 일망타진했거나 굶어 죽었다란 기록이 없습니다. 놀라운 은혜죠. 하나님으로 만족함을 확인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만족하지요? 죄가 들어차고 내가 들어차고 내 마음대로 사는데 어떻게 은혜를 받아요?
주님 앞에 내 죄악을 자복하고 내려놓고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신 큰 죄악이, 주님, 이런 큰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데서 시작해요. 세례 요한의 세례는 그 시점이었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 세례 요한한테 한 말이 아니에요. 광야로 나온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싶어서 말씀을 받으러 온 사람들에게 한 말씀이에요. 주님이 오신다. 정의의 왕, 사랑의 왕, 하나님의 어린 양 구원자가 오신다. 그의 길을 준비하라. 맞을 준비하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로 산다는 통회 자복함으로 그렇게 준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얼마나 수많은 성탄절을 맞이했습니까? 맞이하면서 늘 강림절, 대강절 맞이하면서 하나님이 독생자가 모든 영광과 신적 능력을 버리고 우리를 찾아 차갑고 낮은 이 땅에 오신 성육신의 은혜를 우리는 묵상해요. 그 큰 은혜를 알고 이 주님의 낮아지심, 우리에게 찾아오신 큰 사랑과 은혜를 깨닫는 것은요, 죄악으로 가득 찬 인생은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광야에서 주님을 만난 사람, 통회 자복한 인생만이 주님을 기꺼이 그 사랑과 은혜를 맞아, 맞아, 맞아들일 수 있어요. 그것이 주의 길을 예비하는 겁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어떤 믿음의 길을 걷고 계십니까? 주님이면 나는 충분해. 비록 내 생활이 화려하지 않고 부족함 있고 불편하고 내 몸도 연약하다 하지만 우리 주님의 은혜면 충분하던 사람, 주님과 시간이 행복이요 기쁨인 사람, 이런 사람들이 주님을 기꺼이 기쁘게 감격으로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음의 길을 잃지 않고 광야의 영성을 지키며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놓치지 않아야 돼요. 화려함에, 부유함에, 넉넉함에 믿음의 길을 혹시 잃어버렸다면, 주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신앙의 슬럼프가 길어졌고 세상과 정치의 환멸을 느끼고 믿음이, 주님이 최우선이 아니라면 우리는 빨리 믿음의 길을 찾으셔야 돼요. 우리 주님은 오늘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두드리십니다. 살아가면서 또 주님이 보낸 믿음의 자리에서 광야에서 주님과 독대한 시간을 만드십시다. 그리고 주님으로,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사는 것임을 주님께서 주시는 통회 자복함의 은혜를 누려서 저와 성도들이 광야의 영성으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믿음으로 사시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광야로 나아가라 했습니다. 잘 먹고 부유하고 넉넉한 삶을 살다 보니 하나님의 은혜의 소중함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믿음의 길을 잃어버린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서하시옵소서. 주님, 광야로 나아가 주님과 독대하고 주님의 은혜로만 만족하며 살아가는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무리 세상에 유혹하고 현혹하는 것이 많다 할지라도 믿음 잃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광야 길로 나아가는 성도들의 믿음의 여정에 주의 성령이 역사해 주시옵시고 주님과 독대하며 우리 주님의 은혜로 만족하고 충분한 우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